지난 칠십 년 동안 한국 경제 성장의 견인차가 된 과학기술, 광복 칠십 주년을 기념해서 시대별 대표기술 칠십 가지가 선정됐습니다.
네, 이장무 과학기술 대표 성과 선정위원회 위원장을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광복 칠십 주년 기념에 이 과학기술 대표 성과 일흔 가지를 선정을 하셨는데 일흔 가지나 선정하기 위해서 언제부터 준비를 하신 겁니까?
네. 예, 미래창조과학부 그리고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이 올 초부터 어, 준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본격적으로 한 것은 지난 어, 사월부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석 달 정도가 됐고요.
예.
네네.
출연연구소, 대학, 어, 기업, 또 그리고 공립연구소 어, 등의 추천 성과, 또 장영실상, 어, 신기술 인증상 수상자 등의 자료를 취합해서 어, 홍보성과 풀을 구성하고, 그리고 이제 기술 분야별로 전문가가 어, 검토를 거친 후에 어, 선정위원회에서 최종 심의를 했습니다.
예. 예. 이 여러 가지 과학기술 중에서 칠십 가지 고르기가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선정 배경이 있다면 어떤 게 있었습니까?
아, 예, 어, 우선 그 첫 번째로 과학기술의 에, 우수성이 제일 중요한 것이 됐고요.
네. 예.
그다음에 국가사회에 대한 기여도, 어, 그리고 또, 어, 역시 그 이 경제 발전에 대한 또 기여도, 어,
음, 예.
네네.
이것이 중요하게 봤습니다.
얼마큼 경제 성장에 도움을 줬냐, 이걸 가장 크게, 예.
얼마나 많은 도움을 줬는가, 아, 또, 어, 굉장한 예, 중요한, 어, 부분이 됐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각 시기별로 선정된 과학기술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궁금한데 시대별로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광복 후에 오십 년대까지는 과학기술에 대한, 어, 국가적 기획이나 투자가 적기 때문에 예, 개인 차원의 에, 그 일부 성과가 나타나는 시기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어, 그래서 과학기술 분야의 그 현신규 박사가, 어, 리키테다, 아, 소나무를 비롯한 산림녹화 임목육종을 해서 크게 기여를 했고, 또 그 다음에 그 한글 기계화의 효시가 된 공병우의 기계식 한글 타자기 등이 있습니다.
네네.
육십 년대에는 식량 증산에 큰 역할을 하면서 화학장치 산업의 모태가 된 화학비료 생산 기술, 그리고 또 당시에는 섬유산업이 굉장히 그, 그 유행을 했습니다.
네.
아주 많이 발전했는데 섬유산업의 혁신을 부른 나일론 생산 기술 등, 어, 여덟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산업근대화, 경제개발 정책과 함께 여러분이 잘 아시는 자동차, 조선,
네.
음.
또 토목건설, 어, 기계공업과 어, 화학공업 어, 육성 노력이 본격화되는 시기였습니다.
네네.
팔십 년대는 예, 정부의 기술 드라이브 정책과 함께 연구개발 지원 규모가 확대되고, 그리고 이제 특히 전자산업을 중심으로 해서 민간의 연구개발 활동도 활발해지는 어, 시기였습니다.
예.
아, 구십 년대는 이제 우리가 그 외국의 선진국의 기술을 어, 추격하는 것이 아니라 어, 탈추격형으로서 어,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또 기술 어, 혁신의 논의가 활발해지고 신산업 창출을 위한 통신, 또 생명과학, 아, 기술과 어, 그다음에 우주 원자력 등 거대 과학기술 개발 노력이 본격화된 시기였습니다.
음. 예, 항상 따라가다가 드디어 우리가 앞서가는 기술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좀 더 크게 된 것 같아요.
아, 물론, 아, 물론이죠.
예, 그리고 이번에 이 칠십 가지를 선정하셨잖아요. 또 광복 칠십 주년이라서 이거를 맞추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맞습니까?
예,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게 항상 궁금했었어요.
예, 예.
자, 그리고 이 구-, 천구백구십, 천구백 년대 들어서 이십 세기는 참 격동의 세월이었습니다. 음. 이 과학기술 그리고 이런 것도 이 역사의 영향을 받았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이, 그, 실제로 이 전후 복구 시대인 오십 년대 그리고 육십 년대는 이 산림, 우리가 산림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리고 식량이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식량, 작물, 또 이 섬유, 어, 이런, 어, 산업, 이 소비재를 중심으로 한 산업이 주류를 이루었다면은 칠,
예. 음.
음.
팔십 년대에는 이제 국가과학기술 연구지원 체제가 갖추게 되고, 어, 다음에 수출 주도형의 경제 경제 체제로, 어, 옮겨지면서 기계화, 아, 중화, 그리고 이제 전자산업의 과학기술이 주를 이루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예.
네네.
구십 년, 이천 년대에 들어서 이제 비로소 아이씨티 분야 등에서 이제는 이 추격형이 아니라 글로벌 산업 경쟁력, 글로벌 과학기술 경쟁력을 갖추는, 어, 그렇게 해서, 어, 세계를 선도해 나가는, 그런 과학기술을 선도해 나가는 그런 이제 대한민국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역사적 상황에 맞춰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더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네.
그렇다면 이렇게 과학기술 대표 성과 칠십 가지, 여기에 들어가지 못한 기술이나 연구 성과들이 안타깝게 그렇, 그랬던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근데 사실상 그 매우 그 훌륭한 그런 성과인데도 불구하고, 어, 선정되지 못한 사례가 있습니다.
예. 예.
특히 이제 근년에 젊은 학자들이 세계 최고의 그런 과학기술 성과들을 많이 올렸습니다.
네.
네네.
아, 그러나 이제 아직 더 오랜 기간에 검증이 좀 필요하다 이런
음.
음.
어, 뜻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아주 그 원로들이나 돌아가신 분들 위주로 이렇게
음.
음.
그 이 개인의 경우에는 그 이 성과가 선정이 됐습니다만은
음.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기업에서 많은 최고의 기술들이 이 개발이 됐는데, 아, 이것이 또 그 기업 간의 이제 경쟁 때문에 혹시 이제 상업적 홍보에 에, 또
아.
아.
활용이 되고 또 분쟁의 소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그게 최고의 최고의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도 있죠. 네네.
예.
음.
아마 그런 부분은 선정하지 못했고요. 또 그 방위산업 기술들이 상당히 훌륭한 기술들이 많이 개발이 됐습니다.
예.
아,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도 어, 여러 가지 보안상의 이유로 해서 어, 선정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점 그 양해를 어, 부탁드립니다.
예. 뭐 고심 정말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네.
여러 가지 제약사항이 좀 많이 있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젊은 과학자들보다는 과거에 뭐 우장춘 박사라든지 현신규 박사처럼 사실 그동안 대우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인정을 우리나라에서 크게 그동안 다른 외국에서 하던 것처럼 많이 안 해줬단 말이죠.
그동안 많이 못했었죠.
예. 그래서 이번에 선정이 된 것 같은데 이런 잊혀진 아니면 잘 알려지지 않은 과학기술인들의 재조명 필요하지 않을까요?
예. 아, 재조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과학기술 한림원 같은 데서는 그 이 과학기술 어, 그, 그, 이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헌증을 해서 그분들의
예. 예, 예.
네네네.
이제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네.
음.
해왔습니다만은 그런 것은 이제 상당히 이제 부족하고 요번에 이제 이분들을 다시 재조명했는데요.
음. 네.
어, 현신규 박사는 잘 아시다시피 그 리기테다, 아, 소나무 등 그 많은 그, 그 신종나무들을 이 임목, 어, 육종을 통해서 어,
음.
예, 예.
개발을 하시고 또 그 분야에서 세계적인 그 학자로서 미국의 그 임목 육종학 교과서에도 어, 소개된 바가 있는 분입니다.
음.
그래서 아, 현신규 박사님 덕분으로 우리가 그 이 일제 강점기 그리고 또 우리가 육이오 어, 전쟁 이후에 매우 황폐된
예. 예.
음.
그런 산야들이 이제 많이 복구되면서 그 민둥산에서 벌거숭이 민둥산에서 어, 현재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네 번째로 어, 푸른 숲이 많은 그런 나라가
어.
음.
예, 예.
아, 되었습니다.
네.
또 우장춘 박사는 그분이 이제 종의 합성 이론을 실험적으로 입증을 한 세계적 어, 아, 이십니다.
예.
어, 그런데 이제 그 일제 강점기에 어, 일본이 이 독점해서 채소 과일 종자 아, 시장이 아주 어, 우리가 진입하기가 어려웠었는데 그런 구도를 허물고 국내 에, 생산의 에, 기틀을 마련하신 분입니다.
음.
어, 오 박사님의 에, 연구 덕분으로 해서 우리나라는 이제 세계 최고의 어, 그런 채소 육종 기술을 확보하게 됐는데, 아, 특히 이제 그 이 배추 속이 꽉 차면서 또 이 다수확을 할 수 있는 이런 그 신품종을 어, 또 개발을 에, 하셔서 우리나라가 어, 그 이런 종자, 배추 이런 어, 종자의 수출국에까지 에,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이제 이태규 어, 박사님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나라 그, 그 화학
네.
예, 예.
분야의 토대를 어, 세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네네.
예.
리 아이링 어, 이론을 발표해서 세계를 어, 놀라게 한 분이시고요.
음.
또 그, 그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이호항 박사께서 어, 유행성 어, 출혈열 병 발병 원인을 어, 규명을 하고, 그리고 한탄 바이러스 어, 백신을 에, 개발하지 않았습니까?
예. 음. 예.
요즘 우리가
예.
네네네.
메르스 에, 이 감염으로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그런 것을 그, 그 당시에 개발함으로 해서
네. 음.
예.
많은 그 생명을 어, 구한 사례가
네.
음.
있습니다.
네. 참 숨어있던 기술들 재조명받게 하는 아주 의미 있는 기회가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네.
위원장께서 여담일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이 칠십 선 중에서 가장 최고의 기술이라고 꼽을 수 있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사실상 저는 마음속으로는 제가 어, 몇 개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만은 이제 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온라인 투표가 어, 전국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예.
이 칠십 선에 대해서 어, 이 온라인으로 어, 이 국민들이 이 투표를 해서 그, 예, 공정한 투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네네. 공정한 투표가 진행되는군요. 네네.
그래서 제가 그 말씀드리기가 어렵고요. 사실 또 제가 이렇게 그 보니까 그 딱 하나를 고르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예, 굉장히 좋은
정말.
음.
기술들이, 훌륭한 기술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질문을 약간 좀 쉽게 드릴게요.
네, 네.
그럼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 과학기술, 이러면 좀 더 쉬워지죠. <laughs> 답변 좀 해주시죠.
네.
예.
예, 그, 뭐 역시 이제, 어, 우리나라 세계 최고의 기술인 예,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기술,
네. 예.
음.
그리고 이제 또 세계 최고와 경쟁을 이, 벌이고 있는 통신기술, 특히 잘 아시겠지만 이 스마트폰 아, 기술, 어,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또 지금 이제 극심한 기후변화 시대를 맞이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네.
그래서 이런 그 소위 이산화탄소 어, 배출을 줄이고 하기 위해서 굉장히 그런 노력이 필요한데, 세계 최초의 양산형 수소연료 전지차 이런
네. 네.
음.
것들이 예, 개발된 것은 참, 어, 그 훌륭한 성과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나라가 초음속 비행기도 개발하고
네네.
음.
또 인공위성 그리고 나로호
음.
예.
네.
이 발사체 예, 이런 것도 이제 개발을 해서 그 항공우주, 우주로 이제 뻗어가는 과학기술 이런 데에도 이제 에, 저희가 어, 노력을 많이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데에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렇게 선정된 칠십 가지 한국을 대표하는 과학기술을 아까 말씀을 해주셨지만 온라인 투표가 진행될 거라고 하셨는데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참여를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어, 지금 그 인터넷을 통해서 어, 이 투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십, 어, 이달 이십사일부터 시작해서 다음 달 십칠일까지 온라인으로 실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만은,
네네.
예.
네네.
그리고 이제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이일까지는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어, 과학창조 한국, 어, 대전에도 전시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예, 예. 예.
이게 최고라는 뜻의 베스트,
예, 예.
음.
그 다음에 seventy, 칠십이라는 의미의 베스트하고 칠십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dot, 그 다음에 그 엔에스티아이,
예.
음.
엔에스티아이라는 게 그 National Science and Technology Information Service의 뜻입니다.
예.
그래서 국가과학기술 정보 서비스, 어, 그리고 이렇게 점 하고, 어, 오, 저, 점 지오 점
음, 예. 예.
네네네.
케이알
네네네.
예.
이렇게 <laughs> 되어 있습니다.
네.
예.
<laughs>
과학창조 한국대전을 인터넷에 좀 검색해봐야겠습니다. 앞으로도 좀 우리나라 한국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서 좀 힘써주시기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